어떡해, 나 여기 죽을 것 같아. 잠깐만. 왜 나 울 것 같지? 아, 그럼 내가 숙일게. 아, 연예인 그 자체다. 어떡해! 어떡해! 아, 죽고 싶다. <laughs> 너무 좋아서. 오늘 카메라 들고 내가 인류다.
진짜 완전 인류. 가도 되는 거야?
저희 오늘 햄튜브 굿즈 판매할 거고요.
네.
한 분씩 이렇게 오셔서 뭐 굿즈 안 사셔도 되니까 오셔서 뭐 사진 같이 찍으시고 한 분씩 올게요.
Two thousand years later.
뭐야, 초점 정신 차려? 초점, 초점 왜 이러지? 초점 정신 차려!
아직도 저도 떨리는지 알 수 없는.
여기 내가 있다. 카메라 들고 있는다. 걔 맛있는 안동찜닭이라고요?
네?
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잘 몰라요. 즐거운 점심 되세요.
웃겨서 카메라 지진.
Tell me, tell me, 테테레테테 tell me, 나를 사랑한다고.
Two thousand years later.
제가 오늘 햄튜브님을 만났거든요. 그래서 그 굿즈를, 햄 굿즈를 샀어요. 오늘 신촌에서 플리마켓 같은 걸 하셔서 굿즈를 샀는데 굿즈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
저는 다 샀습니다. 이건 양말? 이거 올린 다음에는 선바님 굿즈도 샀거든요. 거의 다 샀던 걸로 같은데 그것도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스티커. 스티커 잘 보이죠? 구름이를 안고 있는 햄튜브님입니다. 어, 에코백은 얇은 천으로 돼 있어요. 되게 얇아요. 저, 제가 주로 매는 에코백은 캔버스로 된 재질인데 이건 굉장히 얇습니다. 약간 손수건? 손수건 같은 얇은 재질이고요. 이렇게 구름이가 햄튜브님하게 커져가지고 둘이서 손을 잡고 있는 간디 폭풍의 모습입니다. 귀엽죠? 오늘 같이 간 친구들은 여기다가 햄튜브님 사인도 받더라고요. 근데 저는 경황이 없어서 사인은 안 받고 대신 하이파이브를 하고 아메리카노를 나눠 먹었습니다. 이 썰을 풀어드릴게요. 같은 아메리카노 빨대를 사용한 썰. 에코백은 잘 쓸 것 같아요. 여름에 들고 다니기 좋은 얇은 재질인 것 같고. 잘못 들었다. 어. 그리고 제가 오늘 카드 결제는 제가 처음으로 했거든요. 그래서 카드 결제가 잘 안 돼서 기다리는데 어떤 분이 햄튜브님한테 아메리카노를 드리는 거예요. 근데 햄튜브님이 아메리카노를 받자마자 저한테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경황이 없어서 그걸 그냥 이렇게 빨대를 하고 마셨거든요. 근데 그 빨대를 햄튜브님이 그냥 입 대고 마시셨어. 이 말뜻은 햄튜브님이랑 저랑 같은 빨대를 사용했다는 거죠. 그래서 그 자리에서 진짜 그걸 다 삼키기도 전에 햄튜브님이 이렇게 마시시길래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주룩 흘렸어요. 너무 떨어가지고. 여기 구름이가 있어요. 구름이 양쪽에 다 있고요. 안쪽에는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바깥 구분이 쉽고 굉장히 사이즈가 큽니다. 구름이가 천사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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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 이건 이 패턴이 계속 반복되는 모양입니다. 너무 귀여워. 구름이. 반대쪽에는 구름이가 없고요. 이것도 이제 양면 구분이 가능한 안쪽 면과 바깥쪽 면. 구름이 너무 귀여워. 이렇게 양말이랑 에코백이랑 배지를 다 샀어요. 그래서 제가 살 때 뭐라고 했냐면은 여기 있는 거 하나씩 주세요 라고 했더니 햄님이 오, 오 이랬어요.
오! 제가 선반님 배지도 세 개 들어있는 한 세트를 샀는데 그 서울의 혼란한 지하철에서 하나 잃어버렸어요. 그, 마, 그 가방에 있는 걸 누가 이렇게 막 쳐가지고 그게 떨어졌어. 그래서 선바님 배지를 파실 의향이 있으면 저한테 팔아주세요. 다시 안 낼 거다. 햄튜브님 배지. 지금 아까 초점이 안 잡혀가지고 굉장히 지금 불안한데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저 근데 햄튜브님 오시기 전에는 안 떨었거든요. 막 같이 간 친구들은 어떡해 너무 떨려 이랬는데 그때는 의연했는데 어 이러고 막. 그리고 저 유명 유튜브 되면은 햄튜브님이랑 콜라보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나 이제 유튜버, 유튜브 엄청 열심히 할 거야. 부럽지? 오늘 신촌 간 내가 인류다. 어, 너무 좋아. 햄튜브님 굿즈 많이 내주세요. 제가 다 살게요. 지금 뭔가 급하게 찍느라 뭔가 제가 지금 땀에 절어져 있는데. 아, 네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전 이제 씻으러 갈게요. 안녕.